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커쇼가 통산 200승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199승에 성공했던 커쇼는 아웃수 없이 곧바로 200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우익수 헤이워드의 베이스 3개짜리 실책으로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무사 3루에 몰린 커쇼는 마치 2008년 데뷔 때를 보는 것 같은 커브로 무사 3루를 극복해냅니다. 커쇼는 커브로 마르테와 린도어를 삼진 잡았고 알론소는 포심으로 잡아냅니다. 그리고 7이닝 9K 무피안타 무실점의 올 시즌 최고 피칭으로 자기가 주인공인 날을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커쇼는 7회 2사 1, 3루의 실점 위기에서 토미 팸을 삼진으로 잡아내고 포효합니다. 커쇼는 4경기에서 3승 1패 2.52가 됐습니다. 200승 88패로 통산 승률이 6할 9푼 4리가 된 커쇼는 6할 9푼인 화이티 포드를 제치고 200승 투수 승률 역대 1위에 올랐습니다. 탈삼진 역대 22위에도 오른 커쇼는 3000 탈삼진에 167개가 남았습니다. 또한 209승의 돈 드라이스데일과 233승의 돈 서튼까지 넘게 되면 다저스 역대 최다승 투수가 됩니다. 베츠가 출산휴가를 떠나면서 많이 허전해 보였던 다저스 타선은 제이디 마르티네스가 1회 투런 홈런, 3회 솔로 홈런을 포함해 5타수 4안타 4타점의 대활약으로 커쇼와 함께 5대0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다시 9승 9패가 된 다저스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베츠의 유격수 기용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다저스 유격수의 공격력은 메이저리그 27위로 베츠는 메이저리그 레벨에서는 유격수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커쇼가 시즌 최고의 피칭을 한 날 세일도 우리가 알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보스턴이 개막전을 맡기지 않았을 정도로 시즌 출발을 조심스럽게 시킨 세일은 첫 3경기에서 12이닝 18피안타 15자책이었지만 오늘은 전성기 시절의 위력투를 통해 6이닝 11K 3피안타 1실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최고 구속으로 96마일을 찍기도 했지만 제구가 더 인상적이었던 세일은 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통해 19번의 헛스윙을 이끌어냈습니다. 볼티모어를 상대로 3이닝 7실점, 템파베이를 상대로 4이닝 5자책이었던 세일은 볼티모어 원정인 다음 경기를 통해 진짜로 돌아왔는지를 확인시켜줘야 합니다. 보스턴은 맞는 순간 보스턴 중계진이 파울이라며 한숨을 쉬었지만 절묘하게 페어 지역에 떨어진 버두고의 끝내기 안타에 힘입어 승리했습니다. 5이닝 7K 1실점의 소니 그레이는 4경기 연속 1실점 이하를 이어갔고 오늘도 5타수 무안타에 그쳐 최근 6경기에서 21타수 1안타인 요시다는 타율이 1할 6푼 7리까지 떨어졌습니다. 베이브 루스를 1920년에 데려올 때까지만 해도 1903년 뒤늦게 창단한 팀이었던 양키스는 인기에서 뉴욕 자이언츠에 밀려 있었고 자이언츠의 폴로그라운드를 빌려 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루스를 통해 돈을 엄청나게 벌었고 루스가 지은 집이라고 불린 양키 스타디움을 1923년 오늘 개장합니다. 100년 전 양키 스타디움 경기에서 루스의 3런에 힘입어 보스턴을 4대1로 꺾었던 양키스는 하지만 오늘은 저지가 홈런을 치는 대신 오타니에게 홈런을 맞고 패했습니다. 16경기 만에 4호를 친 오타니는 20경기였던 지난해보다 페이스가 빠릅니다. 시즌 첫 도루를 성공시킨 오타니가 3타수 1홈런 2타점을 기록한 반면 희생플라이 타점을 올린 저지는 3타수 무안타 1타점에 그쳤습니다. 한편 보스턴 경기에서 비 때문에 공을 31개밖에 던지지 않고 교체됐던 오타니는 등판일을 이틀 앞으로 당겨 토요일 캔자스시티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오타니는 다음 상대 역시 밀워키에서 오클랜드로 바뀌게 됩니다. 양키스의 대체 선발인 클락 슈미트는 오늘도 3.2이닝 6피안타 4실점에 그쳐 3경기 성적이 1패 8.79가 됐습니다. 샌디에고는 스넬 전담 해설위원인 이창섭 위원의 말대로 타티스의 복귀전을 더 화려하게 만들 모양입니다. 그제 밀워키에게 0대1, 어제 애틀란타에게 0대2로 패했던 샌디에고는 8회 말 소토의 땅볼 타점으로 25이닝 연속 무득점에서 탈출합니다. 하지만 득점이 나온 시점은 8회 초 크리스맷이 알비스에게 3런을 맞아 0대5로 벌어진 후였고 한 점을 겨우 낸 샌디에고는 9회 초 다시 올슨에게 3런을 맞아 완전히 백기를 들게 됩니다. 최근 3경기에서 1득점인 샌디에고는 3경기 득점권에서 17타수 1안타입니다. 5이닝 2실점이 올 시즌 가장 좋은 결과인 스넬은 전혀 칭찬할 만한 피칭이 아니었고 김하성은 못 맞는 공 하나를 제외하면 3타석 모두 삼진을 당했습니다. 소토는 2타수 1안타 2볼넷을 기록했지만 8회 말 1사 1, 3루에서의 땅볼 타점은 오히려 추격의 흐름을 끊었습니다. 올슨, 머피, 알비스가 홈런 3방을 날린 애틀란타는 샌디에고를 5회까지 노히트로 묶은 스트라이더가 6이닝 9K 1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따냈고 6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콜로라도를 5대3으로 제압한 피츠버그는 오늘도 벨라스케스가 6이닝을 3실점으로 버텨 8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이어갔습니다. 10번의 퀄리티 스타트는 다저스와 함께 메이저리그 공동 1위입니다. 어제 9회 초에 올라온 야수를 상대로 홈런을 때려냈던 스윈스키는 오늘은 콜로라도 선발 우레냐를 상대로 연타석 홈런을 날렸습니다. 배지환은 3타수 1안타 1볼넷을 기록했지만 데뷔 후 8연속 도루 성공이 중단됐으며 데뷔 후 처음으로 병살타를 날리고 처음으로 견제사도 당했습니다. 그리고 유격수 수비도 흔들렸습니다. 7연패 늪에 빠진 콜로라도는 내일 오스틴 감버가 등판합니다. 3년 6,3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토론토 데뷔전에서 3.1이닝 10피안타 9실점에 그쳤던 베싯은 3경기 연속 호투를 이어갔습니다. 앞선 두 경기가 6이닝 3피안타 2자책과 6이닝 4피안타 2실점이었던 베싯은 오늘도 6.1이닝 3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해 휴스턴전 4대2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토론토는 8회 1사 1, 2루에서 올라온 메이자가 알바레스와 터커에게 적시타를 맞아 2점 차로 쫓겼지만 로마노가 아웃카운트 4개를 잡아내고 7세이브 노블론을 이어갔습니다. 얼마를 받을 생각인지가 궁금한 채프먼은 5번째 홈런을 때려냈고 게레로는 미닛메이파크에서 데뷔 첫 홈런을 날렸습니다. 닉 로돌로와 타지 브래들리의 대결은 브래들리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브래들리가 5.1이닝 9K 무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누군가의 칭찬을 받은 로돌로는 홈런 3방을 맞고 4.2이닝 12피안타 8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신시내티는 헌터 그린과 2년차에서 7년차를 커버하는 6년 5,300만 달러 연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2019년 시애틀이 가지고 있는 개막 후 20경기 연속 홈런에 3경기 차로 따라붙은 템파베이는 최고의 출발을 했던 제프리 스프링스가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템파베이는 5년차 시즌을 시작하는 스프링스와 4년 3,100만 달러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힌치 감독이 바에스를 경기 중에 교체한 이후 분위기가 달라진 디트로이트는 클리브랜드와 더블헤더를 모두 승리하고 그날 이후 5연승을 이어갔습니다. 디트로이트는 1차전을 캐리 카펜터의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해 3경기 연속 끝내기 승리를 이어갔고 2차전에서는 이로드의 8이닝 10K 무볼넷 무실점 호투에 힘입어 1대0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바에스와 함께 입단했지만 지난해 실망스러웠던 이로드는 2012년 슈어저 이후 처음으로 8이닝 이상 10K 무볼넷 무실점을 달성한 디트로이트 투수가 됐습니다. 필리스와 화이트삭스는 1승 1패를 나눠 가졌습니다. 1차전에서 랜스린이 5.1이닝 10피안타 5실점으로 무너진 화이트삭스는 2차전에서 지올리토의 6이닝 7K 노히트 후 합작 노히트에 도전했지만 8회 올라온 에런 범머가 첫 타자 마쉬에게 안타를 맞아 3피안타 승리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스탓은 2차전에서 17경기 연속 안타가 중단됐고 3런 홈런이 뼈아팠던 폴터는 7이닝 3피안타 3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어제 솔레어가 로건앱을 상대로 역전 결승 3런을 7회에 쳤던 마이애미는 오늘은 4회에 터진 치즘의 역전 3런으로 이틀 연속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마이애미가 최근 6승 1패인 반면 5연패 늪에 빠진 샌프란시스코는 알렉스 우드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습니다. 오클랜드를 6연패의 늪으로 밀어넣은 컵스는 스트로먼이 6이닝 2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했고 스즈키 세이야가 5번의 타석에서 2타수 2안타 3볼넷 전출루를 달성했습니다. 컵스와 3년 7,100만 달러 계약을 맺었지만 올 시즌 후 옵트아웃이 있는 스트로먼은 루이스 카스티요에 이어 ERA 메이저리그 2위에 올랐습니다. 3승 15패가 된 오클랜드는 이러다 2003년 디트로이트의 119패에 도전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선발진의 상태가 심각한 세인트루이스는 그동안 호투했던 몽고메리마저 4이닝 10피안타 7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플레어티를 제외하면 마이콜라스가 4경기에서 1패 8.10, 스티븐 매츠가 3경기 2패 6.48, 우드포드가 3경기 2패 5.65, 몽고메리가 4경기 2승 2패 4.84인 카디널스는 200승에 5승을 남기고 부상자 명단에서 시즌을 시작한 웨인라이트가 5월 초 복귀를 목표로 rehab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